고독을 견딘 자만이 인생을 꿰뚫는다. 왜 우리는 고독을 사랑해야 할까? 아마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할지도 모릅니다. 응, 가끔은 괜찮은데 너무 오래 있으면 외로워요. 혹은 혼자는 괜찮은데 남들 눈치가 보여서 자꾸 어울리게 돼요. 하지만 중요한 건 혼자 있는 시간이 불편해서가 아니라 혼자 있는 나 자신과 어떻게 대화하느냐에 따라 그 시간이 고통이 될 수도 선물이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왜 혼자 있는 걸 두려워할까? 혼자 밥을 먹을 때, 혼자 카페에 앉아 있을 때, 혼자 여행을 갈 때 괜히 불쌍해 보일까봐 누군가에게 보여지기 위한 존재가 되기 시작합니다. 에스엔에스 속 함께하는 사람들이 마치 행복의 기준처럼 느껴지고 고독은 마치 실패자나 외톨이의 표식처럼 여겨지죠. 하지만 이 감정은 사실 우리 안의 내면 공백에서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혼자 있는 것이 두려운 게 아니라 자기 자신과 마주할 용기가 없기 때문에 불안해지는 거죠. 삼. 외로움과 고독은 다릅니다. 외로움은 결핍의 감정입니다. 누군가와 연결되지 못했을 때 생기는 공허함이죠. 그런데 고독은 다릅니다. 고독은 온전한 자기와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누군가를 갈망하지 않아도 괜찮은 내 안에서 충분히 만족할 수 있는 상태입니다. 외로움은 나약함이지만 고독은 단단함입니다. 그리고 그 단단함은 진짜 자유와 창조성의 원천이 되죠. 사. 고독이 우리에게 주는 선물 일곱 가지. 혼자 있을 때 우리는 타인의 감정에 휘둘리지 않습니다. 그 결과 진짜 나의 감정을 느끼고 해석할 수 있게 되죠. 혼자 있어야 나를 제대로 이해할 수 있다. 고요함은 생각을 선명하게 만들어줍니다. 시끄러운 세상에서 오히려 한 발 물러나 있을 때 인생의 방향을 제대로 볼 수 있게 되죠. 고독 속에서 새로운 아이디어가 태어납니다. 혼자 글을 쓰고 그림을 그리고 사색을 할 때 내 안의 창조성이 깨어납니다. 혼자 있는 것을 즐길 줄 아는 사람은 억지 관계에 매달리지 않습니다. 같이 있으면 힘든 사람과는 자연스럽게 거리를 두게 되죠. 외부의 칭찬, 팔로워 수, 좋아요 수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혼자만의 기준이 생기니까요. 외로움을 남으로 채우려 하지 않고 나에게 집중하며 회복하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 고독 속에서 우리는 진짜 중요한 것을 찾게 됩니다. 불필요한 일, 관계, 감정 소비에서 벗어나게 되죠. 쇼펜하우어는 말했습니다. 인간은 본래 고독한 존재이며 모든 번뇌는 타인과의 관계에서 시작된다. 법정 스님은 말했죠. 외로우면 외로운 대로, 고요하면 고요한 대로 그것이 바로 수행이다. 이처럼 많은 철학자, 사상가, 예술가들은 고독 속에서 깨달음을 얻고 창조를 이뤄냈습니다. 지금 나는 어떤 사람들과 어울리고 있을까요? 그 관계는 나를 성장시키고 있을까요? 아니면 나를 지치게 하고 있을까요? 혼자 있는 것이 외로워서 불필요한 관계에 매달리고 있진 않나요? 고독은 나를 돌아보게 합니다. 그 시간 속에서 우리는 나에게 진짜 필요한 것만 남기는 연습을 하게 됩니다. 혹시 지금 혼자이신가요? 그렇다면 지금이야말로 당신의 내면을 깊이 들여다볼 수 있는 최고의 기회입니다. 고독은 때때로 우리 삶의 가장 위대한 선물이 되어 돌아옵니다. 남들처럼 살기 위해 고독을 회피하지 마세요. 나답게 살기 위해 이제는 고독을 사랑할 용기를 가져보세요. 그리고 그 시간을 통해 당신만의 단단한 삶을 세워나가시길 바랍니다. 바람의 서재와 함께 매일 고요한 지혜 한 줄, 당신의 하루의 바람처럼 스며들기를 바랍니다.